지표가 너무 많아 헷갈리셨죠? 오늘은 초보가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이동평균선 이엠에이입니다. 가격이 EMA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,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예요. 가장 단순하지만 추세를 읽는 데 기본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볼린저 밴드입니다. 밴드가 좁아지면 곧 큰 변동성이 온다는 신호고, 밴드를 벗어난 움직임은 가짜일 확률이 높습니다. 세 번째는 RSI 상대 강도 지수예요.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, 삼십 이하면 과매도로 봅니다. 다이버전스를 활용하면 반전 신호를 잡을 수도 있어요. 네 번째는 엠에이씨디입니다. 시그널선이 교차하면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고, 영선을 돌파하는 순간도 중요한 포인트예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거래량입니다. 거래량이 없는 돌파는 가짜일 확률이 높고, 진짜 추세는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됩니다. 지표는 도구일 뿐입니다. 진짜 중요한 건 원칙. 지표와 원칙을 함께 지키는 순간 계좌는 살아남습니다. 오늘은 초보 필수 오 대 지표를 훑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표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파헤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